맛있어져라. 야!
오늘 하루도 화이팅! 웃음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알싸한 공기가 도시를 감싸는 새벽. 남보다 하루를 일찍 여는 사람이 있습니다. 취업이 아닌 창업을 선택한 최성호 씨입니다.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네. <laughs> 4시까지 오려면 새벽 3시에는 일어나서 씻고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지칠 것 같아요.
잠과 싸워가며 가게를 꾸려가는 사장님은 모두 셋인데요.
대표 와서. Good morning.
3년 전 젊음을 무기로 열정을 자본으로 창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청년 창업하면 주로 IT를 떠올리지만 이들은 달랐습니다.
처음에 창업 준비해서 서울 올라왔는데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돈도 없었고 경험도 없었고 가게 하나를 하려고 해도 뭐 보증금이나 권리금을 많이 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시작한 게 김밥 장사죠. 지하철역 앞에서.
노점에서 30만 원으로 시작한 사업은 창업 8개월 만에 매장 2개와 직원 12명이 있는 규모로 성장했는데요. 그들의 성공엔 세심함이 있었습니다.
만들 시간표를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관리도 하고 이제 손님들 드실 때 좀 약간 믿고 드실 수 있게 좀 하는 경향도 있고.
한정된 개수를 5시간 안에 파는 엄격함도 성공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다녀올게요. 예, 이따 봐.
주먹밥 삼총사의 사업 특징은 손님을 기다리지 않고 찾으러 다니는 데 있는데요.
오늘 인사 잘하고.
네,
자, 힘을 줘봅시다. 하나, 둘, 셋, 위로 화이팅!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독특한 판매로 시장의 명물이 된 젊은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웃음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새벽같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대단한 거죠. 저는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거든.
김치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 주세요. 네. 이건 얼마예요?
2,500원.
맛있는데요? 참 보기가 좋네요. 웃으면서 시작하는 게. 웃음을 주면은 바이러스가 오잖아요. 웃음 바이러스. 네, 좋은 아침이 열 것 같아요.
아니 바빠도 더 좋더라고 먹기가. 아니 글쎄 저는 저거 편해. 이뻐. 그래서 그냥 아침에 아유 왜 이렇게 이쁜 사람들만 그냥 했느냐고. <laughs>
청년들이 건넨 응원으로 상인들은 지갑도 마음도 열었습니다.
아침에 늘 지치잖아요, 사람들이. 상인의 정신보다는 응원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이렇게 마음 먹고 하니까 훨씬 부담도 적고 저도 훨씬 더 잘 팔고요. 그리고 기분도 좋았어요.
서울의 어느 지하철역 앞.
제가 직접 만든 주먹밥 가지고 나와서 오늘 스트레스 아침에 받는데 배까지 고프면 너무 슬프잖아요.
출근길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새 판로를 뚫는 첫날입니다.
월요병은 다들 이제 스트레스 날려버리시고 아침이 가장 중요하니까 오늘 하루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머니들 파이팅! <laughs> 파이팅!
파이팅!
<laughs> 파이팅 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주먹밥 두 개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취업 안 되는 거는 많이들 있으신데 그렇다고 집에 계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의외로. 주먹밥을 한다고 해서 돈을 막 떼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지금 첫 직장으로 지금 시작하시는 분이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참 대견하고.
그 야채밥인데 엄청나게 맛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하게 얘기해요. <laughs> 네. 저는
앞으로 발전 있어.
네. 열심히 한번 나와볼게요. 네, 화이팅! 그렇지. 감기 조심하십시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장사하는 거 보면 어떠세요?
아니 너무 대견스럽지. 우리도 손주가 대학생인데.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짱!
위로 해야 돼, 위로. 화이팅 위로! <laughs>
주먹밥은 모두 2시간 만에 팔렸습니다.
만세! 대한민국 만세! <laughs> 네. 오늘 아침에 오늘 첫날이라서 저도 이제 긴가민가 했거든요. 아침에 나와서 과연 다 팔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첫날이긴 하지만 처음 보잖아요, 다들. 근데 다 네, 팔렸습니다. 다행이네요.
매장에서 2분 거리에 있는 숙소. 고단했던 오전 근무를 마치고 교대로 휴식을 취하는데요. 오후 근무를 활기차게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건강 챙기시는?
뭐 챙겨야죠. <laughs> 건강하게 일하려면.
창업에 대한 성공 의지가 집에서도 느껴집니다.
참 신기한 게 저희가 하겠다고 하고 적어놓은 거는 거의 7, 80%는 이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일단 머릿속으로만 있고 안 적어놓고 해야지 하는 것들은 많이 안 됐었는데 이렇게 적어놓은 거는 거의 다 됐어요. 신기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누구보다 긴 하루를 보내는 청춘들, 창업 공부까지 하는데요.
오는 고객들한테 좀 이미지나 사진들 이런 것들
청년 실업이 심각한 요즘, 성공한 청년 사업가에 대한 동경이나 취업 대안으로 창업을 택하는 20, 30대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공률은 해가 갈수록 낮아지고 있는데요. 이를 잘 아는 주먹밥 삼총사는 지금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처음에 창업할 때도 친구들끼리 늘 일주일에 한 편씩 성공하신 분들 동영상 다큐멘터리 한 편씩 무조건 봤거든요. 그리고 막 책도 찾아보고. 그게 그때도 알바할 때였지만 남들이랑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계속 똑같이 말고 조금 조금씩 변해야 되고 발전해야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계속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아니면 나와 다른 사람들 거를 계속 보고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은퇴 후 창업이라는 인생 이막을 연 이들과 달리 경험과 자본이 부족했던 주먹밥 삼총사. 모자란 것을 채우기 위해 열정에 발품을 더했습니다. 매장을 연 지 꼬박 12시간째. 1시간 후면 매장도 문 닫을 시간이지만 주방은 여전히 분주합니다.
지금 내일에 나갈 김치 속재료 준비하고 있어요.
주먹밥 70여 개를 팔던 사업 초기. 창업에 대한 불안감에 잠 못 이룬 적도 많았는데요. 열심히 뛴 덕분에 판매량은 몰라보게 늘었습니다.
뭐 700개? 800개? <laughs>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 감사하죠. <laughs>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다들 열심히 하는데 잘 돼야죠.
고향 친구와 대학 선후배 사이인 이들. 남들이 가는 길이 아닌 창업이라는 나만의 길을 선택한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약간 힘들어도 분명히 좋은 시간이 올 거라고 믿고 있고요. 지금 일단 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하는 일이 많아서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어서 저도 계속 하는 거거든요. 먹는 거 좋고 만드는 것도 재밌어 하고.
취업을 했다가도 이제 그 도중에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는 자기 일을 하잖아요. 아니면 취업했던 그런 직무를 가지고 뭐 제2의 일을 시작할 수도 있는데 그 사이를 단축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게 가장 나의 스스로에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창업을 선택했습니다.
하루를 25시간처럼 누구보다 뜨겁게 사는 열혈 청춘들. 그들의 꿈을 말합니다.
분명한 건 더 잘 될 것 같고 더 커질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얼마만큼 더 사회에 큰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지도 참 기대도 되고 그렇게 되는 미래를 저희가 바라보는 게 꿈이겠죠.
이제 가야죠. 가야 돼, 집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갈게요.
평범한 길이 아닌 나만의 길을 선택한 청춘들. 그들의 진실된 오늘이 있어 우리의 내일이 기대됩니다.
파이팅! 예원아 파이팅! 예! 파이팅!
만세! 대한민국 만세! <laughs>